능률민 4과입니다. 자, 4과의 제목부터 한번 확인해 볼까요? AI, opportunity or threat. 자, opportunity 하면은 기회죠. Threat 하면은 위협입니다. 자, 그래서 AI, 기회인가 혹은 위협인가? AI에 대한 논쟁을 여기서 다룰 건가 봅니다. 자, 그러면 먼저 본문 1 같이 해석 먼저 하고 문법적인 것도 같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단어랑 내용 한번 살펴보죠. Recently, 최근에 an artist used an artificial intelligence system. 한 미술가가, 아티스트는 예술가도 되고 미술가도 되죠. 한 미술가가 used, 사용했는데, an artificial intelligence. Artificial이라는 게 인공의라는 뜻입니다. Intelligence, 지성. 그래서 인공지능, 이걸 갖다가 우리가 앞글자를 따서 AI라고 하죠. 자, 한 예술가가요, AI 시스템을 사용했어요. 뭐 하기 위해서요? To create the image above. 저 above 위에 이미지를 create. Create는 창조하다, 만들다. 창조해내기 위해서요. For an art contest. 한 미술 컨테스트, 대회를 위해서 말이죠. 자, 대회에 출품할 만한 작품을요, AI가 그리도록 했다는 얘기죠. The image, 이 이미지는요, won first place. 자, first place는 1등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1등을 했습니다. In the digital art category. 어디에서요? 디지털 미술 카테고리 하면은 부문, 범주라는 뜻이거든요. 디지털 아트 부문에 있어서 1등을 했다고 합니다. This, 이는요, led to, 어디로 이끌었다, lead했다 라는 얘기죠. 이끌었다. On controversy, controversy 하면은 논란, 논쟁이라는 뜻이에요. 논란으로 이끌었어요. 어디에 있어서요? In the art community, 미술 커뮤니티, 그 공동체에 있어서, 한마디로 미술계에 있어서 말이죠. Some people, 몇몇 사람들은요, complain, 불평했습니다. 뭐라고 불평을 했냐면, that 이하라고 불평을 했어요. The artist, 그 미술가가 simply, 단순히 provide, 제공했다라고. The system, AI 시스템에게 with basic instruction, 아주 기본적 instruction 하면은 지시사항을 얘기를 합니다.
을 제시를 한 거다. 자, 근데 이거 조금 세트처럼 꼭 외워주세요. 자, 요거는 문법적인 거기도 한데 provide A with B입니다. Provide A with B. 그러면 이게 해석이 어떻게 되냐면 A에게 자리가 없어서 요 위에다가 적을게요. A에게 B를 제공하다. 세트처럼 이렇게 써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제공한 것이었다. 그 AI 시스템에게 단순한 지시사항을 제시한 거다라고 이 사람들은 불평을 했고요. And let it do, 그 아이가 하도록 했다는 얘기죠. All the work, 그 모든 일을 말이죠. They felt, 그들은 느꼈습니다. 뭐라고 느꼈냐면 this wasn't fair. 이것이 fair하지 않다라고. Fair하다는 건 공정한, 우리 공정한 경기하자, fair play 하자라고 하죠. 공정하지 않다라고. 누구한테요? To the rest of the artist. 여기서 the rest 하면은 나머지 of the artist. 그 미술가 나머지 미술가들한테 공정하지 않았다라고 주장을 했대요. In the contest, 그 대회에서. 자, however 하면은 무슨 뜻이죠? 접속사 이제 외울 때 됐습니다. 그러나 there are, 거기에는요. Also 또한 people 사람들이 있었어요. 사람은 사람인데 who are excited. Excited 하면은 신난, 뭐에 신난? By the potential. Potential 하면은 잠재력. 우리 포텐, 폭발, 잠재력이라는 얘기죠. 그죠? AI의 잠재력에 의해서 아주 신난 사람도 있다고 합니다. 자, 왜일까요? 왜 이 사람들은 신났을까요? Today, 오늘날, there are numerous AI program. 거기에는요, numerous 하면은 number랑 비슷하게 생겼죠? 형용사로서 수많은, 많은, 엄청난 이라는 뜻입니다. 수많은 AI 프로그램들이 있어요. 프로그램은 프로그램인데 that 이하한 프로그램. That can create, 위에 적었죠? 창조하다, 창조해낼 수 있는 various 아주 다양한 form 형태의 예술을, 미술을 including 뭐뭐를 포함하여, 뭐를 포함하여? 이미지나 song, 노래나 novel, 소설입니다.
이런 것들을 포함한 각종, 이때 아트는 예술이라고 보는 게 맞겠네요. 다양한 예술의 형태를 창조해내는 그런 프로그램이 존재합니다. 오늘날. 자, 이렇게 본문 1 해석을 해봤습니다. 일단 AI가 논란을 가져왔다. 그죠? 이 얘기로 시작이 되는데요. 자, 그러면 한번 우리 문법적인 얘기도 좀 해봐야 되겠죠? 자, 파란색으로 적는 거는 문법입니다. 자, recently, 최근에 an artist, 한 예술가가 use an artificial intelligence, AI를 사용했답니다. 시스템을 뭐 하기 위해서요? To create, 창조하기 위해서. 이때 to부정사 방금 어떻게 해석이 됐냐면 뭐뭐 하기 위해서, 목적으로 해석이 됐죠. 그러면 이 to 부정사의 용법은 바로 명사, 형용사, 부사 중 부사적 용법의 to부정사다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창조해내기 위해서야. 그죠? Image above, 저 위에 이미지를 창조하기 위해서 for an art contest, 한 미술 대회를 위해서 말이죠. The image, 이 이미지가요. Won first place, 1등을 해버렸습니다. Win에 과거 won 썼죠? In the digital art category, 디지털 미술 부문에서 1등을 해버렸어요. 자, this, 이 사실은요. Led to, 이끌었는데 a controversy, 논란으로 이끌었습니다. In the art community, 미술계에 있어서 말이죠. 미술 공동체, 미술계에 있어서 말이죠. 왜냐? Some people, 자, 여기서 이 구조를 좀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뭐가 있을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냐면 논란이 있을 것 같다라고 했죠. 그러면 이 뒤에는 뭐가 이어질까요? 논란이 뒤에 이어지겠죠. 자, 한 사람은요, 이거에 대해서 불평하는 사람입니다. 안 좋게 보는 사람이죠. 자, 그러나를 기점으로 어떤 사람들은 이거에 대해서 되게 신나합니다. 좋게 보는 사람이 있고 나쁘게 보는 사람이 있죠. 이거는 그러면은 뭐가 생긴 거예요? Controversy, 논란이 생긴 거죠. 맞나요? 그래서 이 논란이 이제 생기기 시작했다. 이 뒤쪽으로 불평하는 사람과 신난 사람이 이렇게 순서대로 나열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저 같으면 이거 A, B, C 순서 잡아라. 요렇게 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아니면은 이 여기에 들어갈 단어가 뭐겠니? 빈칸 추론으로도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Controversy, 논란이 이제 야기됐다라는 거 기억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스토리. 그러면 이제 안 좋게 보는 사람부터 확인을 해보죠.
Some people, 몇몇 사람들은 complain, 불평했습니다. That 이하라고. 이때 that은 앞에 명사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면 이 that을 우리가 접속사 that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앞에 명사가 있었으면 그 that은 관계대명사 that일 확률이 무척 높은 거죠. 그죠? 네. 자, 불평했습니다. 접속사 that 이하라고. The artist, 이 그 미술가가 simply provide, 제공했다라고. Provide가 있으면 뒤에 어딘가에 뭐가 있다고요? With. 그죠? 자, 그런데 이거 공간이 너무 작아서 제가 조금 아래다가 적어드려도 될까요? 자, 우리 원래 provide A with B. 방금 뭐라고 해석을 해드렸냐면 A에게 B를 제공하다. 이렇게 말씀드렸을 겁니다. 근데 꼭 이거를 B랑 A로 적고 싶어 하는 사람이 꼭 있어요. 자, 그러면 이때는 이 전치사가 바뀌게 되거든요. 전치사가 뭐로 바뀌게 되냐면 to나 for로 바뀌게 됩니다. 대체적으로 to를 좀 많이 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지금 구문을 갖다가 우리가 한번 조금 바꿔볼까요? Provided basic instruction이 먼저 왔다면 to the system 이렇게 돼야 되겠죠. 이해되시나요? 자, 한번 그래도 요거 적어보고 갈게요. Provided the system with basic instructions. 이렇게 썼다면 provide A with B입니다. 자, 그런데 이거를 뒤집어 봅시다. 그러면 provided 똑같이 쓰고 basic instructions가 만약에 여기에 있다라고 봅시다. 그리고 the system이 뒤로 갔다라고 봅시다. 그러면은 여기에는 이제 뭐가 들어간다고요? 바로 to가 들어간다고요. 왜냐면 B, A가 뒤집어졌으니까요. 자, 이렇게 변환할 수 있다라는 거 이해되시나요? 그죠? 물론 provided. 네, 여기 있을 겁니다. 자, 정리가 되시나요? 그죠? 자, 그래서 여기서는 with지 뭐가 절대 아니라는 걸 보셔야 되냐면 지금 이 상황에서는 to가 아니라는 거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죠? 네. 자, 그러면 다시 본문으로 조금 넘어가 볼게요. 자, 사람들이 불평을 했습니다. 그 아티스트가, 그 미술가가 단순히 제공한 거다. AI 시스템에 기본적인 지시사항만 제공을 했고, and 그리고 let it do, 그 아이가 하도록 한 것이다. 자, 이때 이 let을 갖다가 우리가 뭐라 그러게요? Let have make 사역동사. 사역동사는 목적어 한 칸 띄우고 반드시 뭐 써야 되죠? 동사 원형을 써야 되죠. 그래서 let 때문에 이때는 동사 원형 do가 쓰인다라는 거 한번 확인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하게 한 거다. 그 아이가 do all the work, 그 모든 일을. 그러면 여기서 질문 드리겠습니다. 누가 하도록 했을까요? it이 뭔데요? 바로 누가 일을 했죠? AI, 인공지능이 했죠. it이 지칭하는 건 인공지능일 겁니다. 자, they felt, 그들은 느꼈습니다. 뭐라고? 여기에 접속사 that이 생략됐네요. That 이하라고. This wasn't fair. 그건 공정하지 않았다고. To the rest of the artists. 다른 나머지 미술가들 in the contest. 그 대회에 참여한 다른 나머지 미술가들한테 공정치 않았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나 자, 플러스 아, 마이너스였다가 계속 안 좋은 얘기를 하죠. 아, fair하지도 않았어요. 공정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나를 기점으로 이제는요, 다른 입장도 얘기할 거예요. 그러나 there were also people, 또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있었습니다. There는 절대 주어가 될 수 없고 were는 people, 이 사람들의 수일치를 한 거겠죠. 사람들이 있었는데 사람은 사람인데 역시 who 이하한 사람, 주격, 관계, 대명사, 사람이라는 명사를 꾸미고 있습니다. 앞에. 그러면 주격 관대는 항상 특징이 뭐냐면 people 앞에 있는 선행사에 수일치 동사 꼭 맞춰줘라 라는 게 키포인트죠. People were, 근데 그 사람들은 사람이죠. 신나진 거죠. Exciting 한 거는 아니죠. 자, excite에서 온 분사, exciting과 excited는 감정 분사입니다. 사람과 관련이 되어 있다면 Excited, 신나지는 거예요. 사물과 관련됐다면 exciting한 사건이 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이때는 사람에 엮였기 때문에 excited지 exciting이 아니라는 거. 게임은 exciting한 거고 사람은 excited 되는 거예요. 그죠? 신난 사람이 생겼습니다. By the potential of AI, AI의 잠재력에 의해서 말이죠. 그죠? 자, 그러면 이제는 신나졌죠. 신나졌죠. 자, 그러면 적어도 지금 이 문장의 위치를 조금 많이 물어볼 것 같아요. 여기까지는 계속 안 좋다가, 안 좋은 이야기를 하다가, 불평도 있고 공정치 않다라고 얘기를 하다가, 이제는요, 바뀌었거든요. 신나졌거든요. 그리고 다양하게 있거든요. 다양하게 있거든요. 수많은 아이들이 있거든요. 많거든요. 그죠? 자, 그래서 요 however의 문장 요렇게 조금 넣을 수 있어야 되고요. ABC 순서 잡아라로 조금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신난 사람들도 있어요. 그리고 today, 오늘날, there, 역시 there는 주어가 될 수가 없죠. Are라는 이 동사는요. programs라는 이 주어의 수일치를 한 겁니다. 여러 개죠. 많은 수많은 AI 프로그램들이 있어요. 프로그램은 프로그램인데 역시 주격, 관대. Which can create. 요거 which로 바꿔도 되겠죠. 프로그램은 사물이니까. 만들어낼 수 있는 various forms of art. 다양한 형태의 예술을 including 뭐를 포함해서요. 이미지나 노래나 소설 등을 포함해서 말이죠. novel, 소설이라는 것도 다시 한번 눈여겨봐 주시고요.